나 공으로 지원할 수 있어.
야 이거 직스 궁 봐줘. 직스 궁.
어.
직스 궁 직스 궁 직스 궁.
나 살려줘.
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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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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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죽여줘, 다 죽여줘, 다 죽여줘, 다 죽여줘.
나 미드임.
와드 막아줘, 와드 막아줘, 수신아. 아! 나이스.
봤어요.
와, 근데 아니 서포터를 둘이 게임하는 거 보면 존나 웃기게 한다.
인정이요.
이거 이거 신짜오는 삼 캠 되고 니달리는 어쨌든 풀캠 돌아야 되니까 이런 구조면은 그냥 적 레드 쪽 들어간 다음에 일 렙 때 빡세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어때?
좋아요.
음, 그러자.
오케이.
이쪽 방갈?
도플 박으면 웬만하면 따긴 할걸?
노틸부터 갈까? 그냥 가.
나부터 갈게.
가, 그냥.
Thank you.
나이스.
뭐?
집 갔다 나 인장 사갖고 옴.
오케이.
가게. 나 그냥 붙어 있어 줄까? 내가 그냥 미드로 일단 미드로 뛸게 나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한 미드 경험치 같이 먹고 내려가도 돼. 차라리 막 타곤사를 미드에다 파바박 한 다음에.
어, 그, 그게 좋아.
어, 그것도 맛이 맛이가 좋겠는데요?
어, 그것도 괜찮지. 창의적이었지 방금.
잠깐만. 일단 수피야 여기까지 여기서
야 이거 얘들아 멸망전은
어.
와서 막자.
창의력 싸움이야.
아, 와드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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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케이.
어, 여기서 여기 와드.
아.
아, 우리는 머리가 세 개잖아. 뭐, 머리가 세 개인 개새끼라고.
인정. 우리 좀 들어왔을.
오케이, 형 이제 미드 가도 될 듯?
와드 해놔서 보면서 해도 될 듯?
미드감.
저 천천히 가자.
어.
천천히 먹자 수피야.
응.
<clears throat> 에바나 애쉬 여기서 나오면은 위판 더블 맞춰도 되고. 굿.
나 위상캠 할게.
오케이.
응.
빅토르 풀 있다. 형 그라인하고 집 가야 돼.
자, 그대로 나 도발풀까지 나와. 도발풀까지 나온다.
오케이.
저 반무 해볼래?
여기 와도.
볼 수 있냐?
안 될 듯?
안 되지.
응.
오케이.
대표 먹고 와.
집 갔다 형 미드 탈 와가 여기 있다 짜오.
이제 오케이. 다이브 볼래 이거 동해?
할만할 듯? 육 렙 아직 안 돼.
아, 매, 매 두 개나 있어.
아.
너 먼저 손도 걸. 어, 야, 육 렙 됐다, 씨발.
할래? 그냥 하자 하자 하자.
네, 해볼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씨발.
나이스. 와. 아이고야.
top은 좀 끝났.
여기 있고.
어, top은 이러면 좀 끝났다.
미드를 무조건 억까 한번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top이나.
여기서 음.
가는 중. 나 여기에 매 하나 썼어.
아 미드 형 포, 경험치 포기하지 마요. 미드 경험치 포기하지 마.
레오나 여기 있어.
아, 야, 노틸 오케이.
말파 이쪽으로 자리합니다. 야,
어, 여기.
여기 온다 동아야.
말파 궁 있다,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우리 스피드 달려야 돼.
나 궁, 어, 나 궁 있어.
지금 바로 안 싸우는 게 좋은데.
알게.
레오나 나불 생각한다. 여기 이쪽 봐줘, 이쪽 봐줘.
poking 한 번 더 하자. poking 한 번 더 하자.
궁, 어.
아, 포키 한번 더 해.
형 맞췄어.
오케이,
궁, 그럼 천천, 아, 궁
나 공대고.
야, 살 피었다, 피었다.
쓸게. 궁 쓸게, 궁 쓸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공. 잘했고.
나이스.
좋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너무 잘 싸는데?
스피 나이스. 개잘 쐈.
말파 궁은 있어.
음.
얘도 열로 간다.
살, 살짝 도망가자.
빅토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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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있어.
말파 궁 뺄 듯?
죽나?
모르겠어.
우리 살짝 뺨. 그냥 살짝 빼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응,
예, 아니면 그냥 전령 바로
도망가야 돼.
빼는 거 오케이, 빼는 거 오케이.
깔까? 아니다, 아니다.
저는 바, 저는 바로 아니 깔아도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저는 바, 저는 바로 아니 깔아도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뭐. 짜오 아래.
빼면 돼, 수피야 빼.
알아 알아서 버텨.
어.
우리 이 차까지 할게.
아, 나,
말파 노공이야.
그냥 괜찮아.
나 왜 이렇게
나 미드 쭉 민다.
싸워보자, 싸워보자 이거.
타워에 있어?
때려봐, 때려봐.
아.
야, 빅토르 맞고.
저 싸워, 싸워, 싸워.
나 텔, 텔 오 초.
오케이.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텔 타죠?
아, 아, 피할, 피할 걸 미안.
까비 까비. 아, 여기까지 할게 이제. 이득이야 이득이야 우리. 형 계속 막아 그냥.
아이고, 까비!
미포궁, 이거 둘 다 궁 없어?
미포 노플, 이거 레오나 노플, 짜오 노플 다 빠졌다 이번에.
아 대놓고 쳐도 되겠다 이거.
어, 같이 자.
아, 이게 한 방만에 죽네, 근데. 슉, 에 죽네.
까비, 잘했음. 더 잘할 수 있긴 했는데 까비.
맞아, 더 잘할 수 있었어.
아.
이제부터 계속 미드에서 poking하면서 미드 포탑 같이 갈자.
미드로 수피야 공 한번 이런 거 싸워봐도 돼.
그리고 이거 힐도 없어. 어.
아 미드에 지금 궁 쏴봐 여기 정도에.
오케이. 안 맞긴 할 듯.
나이스 노플.
아, 그래도 싸봐 한번. 어, 야, 얘 몰래 이거 형 차도 돼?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어 갈게 갈게.
뭐야, 누가 맞았어?
얘, 얘 풀 없는 거야, 풀 없는 거야.
나 bottom 밀게.
아.
좋았어 좋아.
이거 빅토르 노플이다.
나 그냥 동아 형 니달리랑 bottom dive.
여기까지만.
오케이.
나, 나도 아래 갈게.
이거 미포 bottom dive, 미포 노플.
어.
내려봐.
여기 있다 레오나.
나는 라인 받아야 돼.
여기까지.
레오나
누구세요?
아, 한 번 타워 쳤다.
여기 있다.
아, 고마워.
되게 씀.
아, 가자.
오, 씨야, 초콜릿 뭐야, 이거.
안 나와!
쭉 빼야 돼. 짜오다.
아, 쭉 빼면 돼.
짜오 위치 봐. 아래 삼캠 중.
어, 야, 쭉 빼면 돼, 빼면 돼.
나 플도 있어. 나 안 나와, 근데.
얼마 나와?
거짓, 거짓말이야.
얼마 있어?
나 이거 삼백육십 원.
삼백 원? 오케이. 오케이. 야, 공 한번 쏴봐도 돼.
어.
애기 형 들어와봐.
쏴봐.
맞았다.
서로 위치 보고.
다 봤어.
말파 간다. 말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도 갈게. 나도 형 풀 쓰고 뺄 수 있어? 풀 쓰고 와봐.
뭐, 아, 아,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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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집 갈게.
응.
와라.
여기 한번 볼게.
풀 써도 죽을 것.
오케이. 저거, 궁 없다.
나 풀 있는 거고, 나 궁 있는 거고.
빅토 풀도 없고.
<clears throat> 나 지금 지금부터 레오나 간대.
음. 아, 개 아깝네.
지금 bottom 가, 수피야 bottom.
어, 나 매일, 매일 계속 있어.
응.
음.
짜오 미드다.
나 미드, 나,
레오나 간다.
야, 야, 궁 벌레?
얘 짜오 노플,
레오나.
궁 벌레?
짜오 노플.
궁 벌레?
짜오 풀 없는 거야.
이게 미쳤어? 이게 뭐해?
그니까 이거 뭐야? 궁도 없는데?
미쳤어?
말파 궁도 빼겠다. 전령도 먹자.
아, 형 무조건 미드 대치가 보는 게 나을 것 같거든, 나는?
근데 사십 초야. 엄청 빨리, 엄청 빨리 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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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십 초야.
아.
저거 정확한 거면은 이번 이십 초 안에 억 한번 하고 싶어. 형아, 레오나 가면 요쯤, 요쯤이다.
계속 bottom에 있어?
전령까지
말파 노궁.
좀 있어도 돼.
올릴게.
어, 이거 말파 노궁이라서 전령까지 먹자.
이거 이거 이용해.
야, 오십 분 기다리는 거 에바냐 이거?
이거 발, 이거 밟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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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laughs> 씨발.
우리
아, 확인하고.
얘네 안 보인다.
쉔궁 있다. 아, 앵형 이거 top 가요, 형 top 가요.
오케이.
이거 쉔만 그냥 걸어서 무빙 한번 해볼래?
핑아 지, 지우자.
아, 내가 혼자 나 혼자 다
음, 아래 아래 붙어 있어.
여기 와드 있다.
가능하고.
나 혼자 전령 먹을게.
어, 여기 삼거리. 어, 삼거리. 아, 공창.
앵형 bottom 텔 가능?
안, 지금?
공 쓰긴 했는데.
어, 형도 텔 타줘야 돼.
오케이.
갔다 갔다 갔다. 무조건 죽었다 이거.
안 되나?
저거 잡을만한데?
궁.
솔라리 키고.
아, 나 좀 세거든 그리고?
딱.
앵형 솔라리 키고. 오케이. 레오나부터 치자, 레오나부터 치자, 레오나부터 치자. 더블 안 도나?
아이고야.
앵킬러스?
내가 이김 내가 이김.
<laughs> 박투신 존나 센 거 봐.
mid 한번 볼게.
어.
안 해도 되겠다.
나이스.
수배 그냥 계속 mid 압박해.
나이스.
나이스.
존나 세네.
민탑이나 헤르메스가 나.
헤르메스.
어, 그냥 bottom 라인 다 박을게. top으로 뛰어라. 아, bottom 텔 찍어 보고.
아야, 나 그냥 bottom 텔, 어, 텔 찍고 그냥 같이 밀자.
애들 아래다. 여기 아, 없다. 지금 아래 짜오 짜오 아래로 갔다.
뭐야?
어우, 슈발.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어우, 야, 맛있다 너.
맛있지?
야, 그냥 앞에 서.
맛있.
어, top 쭉 밀게. 거기 bottom 그냥 계속 해봐. 야, 앵형은 바, 아래로 붙어줘요. top 내가 할게. 알았어.
오케이.
어.
야, 진짜 여기 동안.
오케이. 존
짜오 거기 있을 것 같아.
맛있다. 아, 맛있다.
밖에 가.
박신! 아, 샷 존나 맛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mid에서 dive 가도 돼.
나이스.
노플이야. 말파 여기 있고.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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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그지?
나이스.
아, 좋다.
나이스!
맞췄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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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굿.
나이스.
우리 근데 스크림 진짜 맨날 하면 안 되겠다. 가끔씩 해야 존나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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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이겼다.
보니까 이제 수피가 약간 하면서 이제 자체 피드백이 약간 심화적이야 이제.
아, 근데 나 진짜 많이 는 것 같아, 오빠.
너도 느껴져 그게?
아, 근데, 근데 수, 근데 수피가 진짜 씹 성구이긴 해.
어, 어.
진짜 맞아.
아니, 나 진짜 방금 판으로 느꼈어. 나 늘었다.
아, 그니까 극한의 극한까지 한번 해보자. 우리 저 티어도.
어.
아니, 나도 여기서 게임하니까 브론즈에서 좀 안 맞아가지고.
또 졌네 지금.
아, 형 너무 눈이 높아진 거예요?
아니, 솔랭을, 솔랭을
형 그러면 안.
여기 솔랭은 못하겠어, 진짜.
못하겠어, 그지, 삼촌? 삼촌. 아, 진짜 미치겠어.
진짜.
박투신 때문에 책임져.
예? 저요?
아, 씨발 갱플 할걸.
아, 근데 갱플은 캐릭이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레달리한테 다이브 잘 안 당할 수 있어.
너 갱플로 캐리 못하잖아.
아, 아, 이거 저 캄플랭크나 저인이나 사실상 비슷한 레벨이긴 해요.
<laughs> 아, 농담이에요.
오.
어, 나이스. 근데 너 음파도? 와, 야, 야, 우리 진짜
오예.
알겠습니다.
때릴 수 있는 최다를 다 때렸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지영,
여기
스킬 궤적 너무
마삼팔.
와드한 거 같아.
좋았다. 느낌 있다 그냥. 어, 이게 맞.
내가, 내가 와드해?
아니야, 아니야, 와다 하지 마.
와드 한 거 같아.
아, 얘가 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는 너가 이제 한 템포 성장해서 평타로만 먹는 연습을 해보자. 스킬은 상대 맞추고.
알겠어. 어. 집중 중.
버칼두 이제 두 거의 다 먹음.
오케이. <clears throat> 어차피 들고 다 해놔가지고 그냥 찾으러 가. 스킬 큐더블유긴 해.
확인.
뭐야, 니달리 뛰는 소리 들었다. 아, 여기 니달리 지금 blue blue.
Good.
음, 버, 버칼두 분리다 이러면.
그렇지. 그런 거는 스킬, 어, 너무 좋은데? 어.
아이, 그럼.
아, 발가벗음.
이야! 나이스.
뭔 소리야?
<laughs> 아, 기합을 넣어야 먹을 수 있었어요.
레넥톤 노플. 안 죽네. 아, 피 살았네.
어, 잠깐만. 수피가, 아, 미드, 형 미드.
미드.
아이, 또 오는데?
어.
미, 미 내려앉 중, 내려앉 중.
아, 그냥 이쪽으로 와봐. 쭉 내려와봐.
어, 나도 이거 느리게 가자. 계속해. 더, 더 빨아, 더 빨아. 까비.
나는 라인 밀을게.
나 할게. 지금부터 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레넥톤 안 내려오는 거다. 나 지금부터 가고 이거.
잡았어, 잡았어.
오홈. 애쉬 bottom.
다 왔다 일단. 아, 봤어 일단 나는.
알겠어. 어, 잘 가.
파이팅.
그냥 여기서 와다, 여기 와다다 박자.
핑화할게.
그냥, 어, 그냥 와드 쓰자.
어.
키아나 위쪽.
음. 키아나 지금부터 간다. 키, 탑, 탑 네 마리.
한 듯.
잘 가.
아야야야야.
아야.
사요나라.
그냥 이거 W로 이, 우리 쪽으로 한번 넘겨볼래?
아이고, 아이고.
이거 먹을 때?
어.
먹을 때 넘겨볼래?
미드 쭉 밀어. 쭉 빼, 더 빼, 더 빼. 빼면서, 빼면서.
그냥 올라와봐. 올라와봐.
어.
어.
지금부터 싸우자. 지금부터 싸우자.
내가 조금 멀어.
잡았어 일단 얘는. 나 힐대 형 힐대. 쭉 갈게.
육 렙, 아, 육 렙이다, 육 렙이다.
원래.
아, 나 이거 이, 삼 초. 이 초.
음.
응. <laughs> 나이스!
알지.
나이스.
가자.
나이스.
아, 이 새끼?
어. 고.
그냥 간다잉?
노플이야, 저거 노플이야.
갈게.
아, 근데 우리 서포 정글 교전 미친놈이긴 하네.
그래, 재밌죠, 나래씨?
좋았다, 투신아. 너무 재밌어요, 투신씨.
네, 좋습니다. 야, 나 top dive 가능.
오케이. 아, 근데 레넥톤, 오케이, 레넥톤 궁불 다 했다?
아, 초시계도 있다, 이건데. 어, 나 풀탱하고 초시계 한번 빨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들기 한번 하면, 아, 근데 쓰레쉬 bottom이다.
나 가요.
<laughs> 네, 들어가시고요.
어, 나도 도망쳐야겠다.
여기 둘. 여기 둘이에요.
어, 수피야 도망쳐.
또 bottom 둘.
수피야 그대로 집 한번 갔다 오자, 그냥.
응.
오케이, 반, 반피 까긴 했다.
Good.
여기 키아나.
나 그냥 top 치고 뛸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도 되냐, 이거?
전령 올릴게.
갈게, 도망, 이거.
해도 돼. Bottom 둘, bottom 둘. Bottom 빨리 가야 돼.
응.
나이스.
키아나 윗무빙.
음.
그냥 여기 하게.
아, 집 간다.
야, 내 집 끊을게, 그냥.
끊을까?
Top이다. 아.
top 삼, top 삼. 나 가는 중, 멀리서 가는 중. 멀리서 가는 중.
레이터 노플? 받고.
여기서 볼게.
레넥톤 노플.
아, 뭐야, 애쉬, 애쉬 빠졌다, 이.
오케이, 레넥톤 필이야. 레 필이야.
형, top으로 쭉 뛰어봐, top으로 쭉 뛰어봐.
<laughs>
봐도 돼. 까비.
다시 미드 가?
이거 용 바로 치자. 어. 갈게.
와우. 노플이야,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나 일 초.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빠지고, 야, 야,
야, 나 공, 공
Go go go.
타워 그래, 타워 걸어, 오케이.
한 번 썼어, 그냥.
투신하고. 아, 이 새끼 보내지 마. 이 개, 개새 배웅이.
야, 키아나, 키아나, 키아나 안 보인다?
형, 키아나 안 보이는데?
아, 나, 어, 나 갈게.
야, 나 이거 탱, 이거 와드 있어?
키아나 보이지, 키아나 보이지. 그냥 쓰레쉬한테 킬 줘도 돼.
아, 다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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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아나 못 박았다.
<laughs> 야, 키아나 누구? 야, 포지션 썼다. 형, 믿음이라, 믿음이라. 우리 살았어. 야, 키아나 콜 누구냐? 고맙다. 생, 생명의 은인 누구냐?
아, 그럼요. 아, 그런 거 해줘야죠. 제가, 죽, 제가 죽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쓰레기 공 빠졌다, 이.
죽었는데.
이번에 말파궁이랑 같이 한번 다 해보는 거야, 이번에.
어.
말고 봐볼래? 박을래? 박을래?
박아볼래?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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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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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 나이스.
야, 씹새끼야.
아, 미안.
잡았어, 잡았어. 아,
아, 그냥 궁
나 여기까지.
잡았다고 해, 동호야.
그냥 궁 아, 나 이 왜 못 맞추냐?
음. 이제 투피 조심.
어.
Bottom 갈 것 같아, 얘네.
어.
나 bottom 뛸 것 같기도 하고, 키아나 여기 있다.
왜, 밀다, 밀다, 밀다.
아이고야.
어, 키아나 여기 있다.
수피 다음 라인까지 더해.
어, 나, 어, 라인까지 밀게.
한 라인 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밀어야 기분 되게 좋지, 그지?
그냥 공, 그냥, 어, 그냥 공으로 밀어도 돼?
딱 느낌이 오지, 이제. 어. 공으로 밀어도 돼.
아, 공으로 밀어도 돼? 공으로 밀어도 돼, 그런 거.
오빠, 나 치감 갈, 치감 갈게.
키아나 없다.
어우, 씨발.
키아나 밑에 간다.
나이스!
아, 안
나이스.
니달리 top.
간다.
니달리 위쪽 정글 털어요.
죽여요, 그러면.
아, 죽여, 죽여, 죽여.
아, 죽이러 가주세요.
합체.
여기 있어요.
이쪽, 여기, 오케이.
레드
레드 지금
전투 결국.
먹었어요.
여기 쓰레쉬도 있는데.
먹었어요.
아, 아, 갔다, 일단.
어어어어어어어.
오케이.
나이스. 아, 그래도 좋았어, 형.
뭐야, 뭐야. 아, 힐 써줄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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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볼래?
그래도 보여주고 갔어.
크게 볼래?
야, 가자, 야, 크게 가자, 크게 가자.
내가 너무 빨리 포기했어.
나, 왜 나 여기서 다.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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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뎃 지금 존나 센 타이밍.
키아나, 키아나 공 빠졌나?
키아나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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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
캐는 공 썼음.
야, 라인 밀어줘, 라인 밀어줘.
썼어, 썼어, 썼어.
이거, 이거, 미드, 미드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어.
일로 들어갈게, 우리 일로 들어갈게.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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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 보면 싸움.
이거 뜯어도
이거
내 위치 들.
이거, 오케이.
완전 돼, 일단.
아, 나 맞고 시작하면 그냥. 나 사, 나 살 거야, 아마도.
아마도. 어, 애쉬 공 빠졌고.
좋았어. 레네 위에서 온다. 빼면서, 아래로 빼면서.
레 노궁이야, 레 노궁이야.
레넥톤 여기 있어. 오, 짱 센데?
음.
아야, 저, 저, 니달리 너무 뛰고.
일로 갈게, 나 일로 갈게. 나 일로 갈게.
어, 니달리 너무 뛰고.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아, 가, 가.
나 공으로 지원할 수 있어.
야, 이거 직스 궁 봐줘. 직스 궁.
어.
직스 궁, 직스 궁, 직스 궁.
나 살려줘.
썼어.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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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죽여줘, 다 죽여줘, 다 죽여줘, 다 죽여줘.
나 미드밍.
와드 막아줘, 와드 막아줘, 수신아. 아! 나이스.
좋았어요. 예.
좋았다. 최대 거리 잘 박았다. 나이스.
예, 저 박을 수 있는 최대로 박았어요, 저 진짜로.
와, 근데, 아니, 서포장을 둘이 게임하는 거 보면 존나 웃기게 한다.
인정이요. 야, 여기 다 있다. 미드 우리 싸마.
아, 저 정신병자 또 시작이다.
다 맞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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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궁 없어요?
뭐야?
아, 이거 뭐야. 그냥 갈게요. 아, 몰라.
네, 가세요.
와,
나 죽였어요.
나이스!
저라뎃!
나이스.
나이스
이 키아나
아, 뭐야?
한타.
노플요.
네.
아, 이걸 왜 맞아?
형, 궁 기다려. 궁, 궁 가자. 가자, 가자. 박아, 형. 박아, 박아, 박아. 형, 박아.
봐봐, 봐봐.
재훈한테 박아도 돼.
아무나 박아, 아무나 박아. 너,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가, 가, 가. 저라뎃 누군지, 너, 당신 누군지 모르겠어.
야, 형, 형, 형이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형.
위로, 위로 붙어봐, 붙어봐, 위로 붙어봐. 까비. 저 존나 있다, 니달리.
어.
어, 스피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
어, 뭐야?
어? 나이스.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아니, 스피어, 스피어 던져줘.
살려줘, 살려줘. 야, 수비야, 살려줘.
야! 나이스!
애쉬 궁 없는 거다.
야, 살려줘.
야! 야, 나랑 너랑 가, 갈렸어.
기다려, 용 이십 초.
저 창판으로 가. 야, 나 이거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야, 야, 야!
씨발! 아, 아, 애쉬궁 왜 여기서 나옴?
아, 김동화가 우리 구출 안 해서 모든 게 발생함, 지금.
아, 근데 김동완은 진짜 아쉬운데, 이번 판?
아니, 어떻게 가요?
어. 아, 우리는 뭐,
아니, 어떻게 가가 아니라 우리는 뭐, 아, 돼서 가는 거야, 우리는?
우리 <laughs> 세서 하는 거냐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는 돼서 가는 거냐고.
에?
저희가 저지불가라는 거 제가,
이렇게 쫙쫙 짜내서 가드리는 건데.
야, 저희가 저지불가라는 걸 제가 다시
아, 그냥 미드만 막아, 미드만 막아.
못 나오나?
까먹었어요. 죄송합니다.
미드에 궁 써도 돼, 이런 거. 어, 미드에 궁.
잠깐만.
아, 자, 욕 먹었는데 이거 너무 싸가지 없는데? 나 이거 텔포, 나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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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해줘, 미드 해줘, 미드 가줘, 미드 가줘, 미드 가줘, 미드 가줘, 미드 가줘, 미드 가줘, 미드
이거 앵형 필요하긴 해.
어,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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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가줘, 미드 가줘.
야, 잠깐만.
아, 저 필, 아, 아니, 아니, 아니. 카밀 노플, 카밀 노플, 리달 노플, 리달 노플.
카밀 노플, 카밀 노플, 카밀 노플. 야, 랩.
야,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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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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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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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래에서 돈, 아래에서 키아나, 아래에서 키아나. 야, 아래에서 키아나, 아래에서 키아나.
일 초, 일 초, 일 초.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
키 하나, 키 하나 봐야 돼. 키 하나 봐야 돼. 키 하나 봐야 돼. 어. 나 키 하나 봄.
앞으로 가야 돼. 정말 위로 가야 된다. 그, 감, 감 튀어나온다.
키 하나 봐. 나이스. 궁 쓴다 이러면. 나이스. 아, 죽여.
아, 막타 게이드.
나이스.
나이스!
아, 부셔. 야, 나 죽어, 얘들아.
이거구나.
그래, 너 왜 함께 하지 않았냐고, 이때까지.
아, 저 여러분의 뜻 다시 알았어요. 아, 저 둘만 놀길래 저, 예, 저 왕따 시, 저 왕따 시키는 줄 알았어요, 사실.
아까 잘못했죠, 김동화 씨. 말씀하세요. 자, 지지요.
오케이, 지지.
아, 무서워요. 어떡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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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김동아, 이 새끼야.
<laughs>
이 사고뭉치 새끼야.
아! 아, 저 아니고 이거 숲인데요?
아니, 이거 지켜야죠, 갈고리로.
아, 야, 벤시, 벤시가 있어요. 벤시가 니달리가.
아, 그럼 W를 먼저 한 다음에 이로 <laughs> 스티치를 거셔야죠.
이지용.
그거 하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수피씨 미안합니다. 아, 뭐야, 민규씨 뭐야?
왜, 김민규 왜?
영혼만 왔는데?
김동아.
뭐야, 이게.
어, 어,
아.
아,
아니 나 김
들려, 들려.
십해!
아니 김동아 씨발놈 나 김동아 집 세팅 중이야 지금.
동화 오면 동화집 세팅 중.
야, 이 키보드 소리 마우, 마우스 소리 들리나 봐봐. 안 들려?
어, 피디 교블린 안 들려.
그러면 뭐 다른 거 만질 거 없어?
어, 없어 보이는데? 어, 교블린 고마워.
어, 오케이 됐어. 야, 니네 집에서 이제 방송해도 돼.
아, 오케이. 그럼 내일부터, 여러분들 들었죠? 내일부터 진짜 집에서 방송해요, 여러분들. 다들 피디 교블린에게 박수!
난 간다. 아, 이 개새끼 이거 집 해주러 왔는데 너 왜 집에 없냐?
아니 그러면 스크린을 못했어. 내가 거기 있었으면은.
오케이, 확인.
어, 예, 민규씨 카톡해. 고마워.
어, 어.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 wanted to. I just work hard, yeah, harder than the rest. Some people say I'm lucky, others saying that I'm blessed.